예, 여러분, 저기 이제 스트링 머신을 사용하실 때 때때로 여러분들이 오해하시거나 잘 모르셔가지고 그렇게 놀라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또 스트링 바이블 또 한편 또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메인스트링 막 끝냈거든요. 지금 빨리 크로스를 넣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스트링 머신의 그런 구조나 원리에 대해서 조금만 이해를 하시면 요런 오해하시는 부분이 없을 텐데, 때때로 여러분들 지금 이백 티 머신이잖아요. 여기서 작업을 다 하시고 나서 이제 크로스까지 다 넣었다 칠게요. 완성하고 나서 이 사이드 서포터가 안 풀린다고 전화해 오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게 제가 고가의 머신을 판매한 경우에서도 이런 상황이 있었고, 또 테니스뿐만 아니라 배드민턴에서도 되게 줄을 잘 맨다고 하시는 그런 전문가분들 또는 코치 선생님들까지도 머신을 구입하셨다가 이렇게 전화를 해 오셔가지고 좀 뭐라 그러죠? 당시에는 뭐 스트링 머신 고장처럼 이야기 하시는데 결국에는 메인스트링만 작업해 놓고 풀려고 시도하셨던 경우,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큰일 나겠죠. 배드민턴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이제 배드민턴에서는 세로줄이라고 표현을 해요. 테니스에서 메인줄이지만 메인줄만 해가 지금 이 상황은 오십오 파운드로 당겼거든요. 오십오 파운드로 당기고 나서 어? 메인만 다 하고 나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푸는 거예요. 그러면 안 풀려요. 왜냐하면 이 오십오 파운드면 한 줄 한 줄 한 줄 오십오 파운드가 다 걸린데, 그러면 라켓이 동그랗게 엄청 팽창하겠죠. 여기서 잡아 당겨 내리는데 당연히 이게 이렇게 팽창하겠죠. 이런 변형이 너무 크기 때문에 육 포인트 머신 사이드 서포터가 반드시 필요한 거고요. 요즘 그런 트렌드에서는. 그러면 얘가 버텨내는 힘이 엄청나야 되는데, 자, 이 arm, 그래서 arm이 엄청 튼튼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여기에 막 구멍 나 있거나 원가 절감 형태로 좀 약해 보이는 것들은 휘고 못 씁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강해야 돼요. 자, 그러면 얘를 받아주는 힘은 요 안에 기어예요. 기어. 기어 이것도 이 정도 두께가 나와야 돼요. 이게 또 얇은 게 있고, 이렇게 감았을 때 거기 사이드 서포터의 움직임이 많아지는 그런 좀 저가형 머신에서는 이 기어가 못 받아줘요. 생각을 해보세요. 이 기어 톱니, 이 나사선이죠. 결국에는 굵은 나사선인데, 이걸 통해서 이 힘을 얘가 다 받고 있는 거예요. 이 긴 팔로. 이해되시죠? 이 벌어지는 걸 이쪽에서도. 그러니까 이걸 풀려고 하면 여기에 너무 과한 힘이 지금 물려있기 때문에 안 풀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작업을 다 했을 때 그냥 기본적으로 큰 힘 없이 잘 풀리는 이유는 뭐겠어요? 이렇게 팽창되어 있는 라켓을 얘가 지금 버티고 있잖아요. 모양은 지금 안 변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걸 푸는 순간에 얘가 터질 거예요. 완전.
텐션이 높으면 더 그렇겠죠. 그러니까 크로스를 우리가 넣어서 크로스를 넣어서 다시 당겨주는 거예요. 이거를 원래 메커니즘처럼 얘들이 설계할 때, 본사에서 설계할 때 어느 정도 메인 크로스를 계산해 가지고 이 강성이라든지 어떤 퍼포먼스를 설정을 했을 텐데, 거기에 맞게 우리가 이렇게 크로스로 당겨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힘이 원래 처음 요 라켓이 딱 요 모양대로 최대한 돌아온다고 그러면 이 풀면 딱 풀린다는 거죠. 왜? 이렇게 엄청 팽창하던 힘들을 우리 크로스로 잡아주니까요. 그래서 메인과 크로스의 텐션은 절대 별개이지 않고, 저는 되도록이면 그 메인과 크로스를 같이 놓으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려요. 그게 정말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뭐 스핀이 많이 걸리는 이유로 또는 뭐 줄의 성향에 따라서 하이브리드를 걸려면 그 크로스를 이 파운드 또는 삼 파운드까지 또는 사 파운드까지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만큼 팽창인 걸 크로스가 못 잡아줘요. 못 당겨준다는 거죠. 그러면 비정상적인 그런 힘이 작용하고 있고 라켓의 변형이 당장 눈에는 비교가 안 되더라도 얘한테는 좋은 건 아니겠죠. 우리가 비행기 탈 때도 사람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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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대로 앉고 정말로 싸움이 나가지고 비행기가 한쪽으로 몰리면 비행기가 이렇게 제대로 못 난다고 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 라켓도 크로스 메인이 일정한 힘을 딱 서로가 비슷하게 당겨주기 때문에 요 원형을 유지하고 안정성을 유지하는 거지, 한쪽만 셀이 강하게 막 당기고 있고 한쪽은 그냥 걸쳐놓는 그런 형태처럼 텐션의 변화를 많이 준다는 건 이제 라켓의 어떤 강성이라든지 유지관리 면에서도 좋지 않고, 또 그 스트링 머신의 사이드 서포터가 잘 안 풀리는 그런 결과로 이어져요. 그래서 이거 막 안 풀린다고 막 전화 연락을 해오시면 제가 제일 먼저 묻는 게 뭐냐면, 크로스 몇 파운드 낮췄냐고, 크로스를 몇 파운드 낮추셨습니까? 그럼 대부분 이 파운드 낮췄다 그래요. 그럼 다음부터 이게 안 풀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풀리면 결국에는 메인을 잘라야 돼요. 메인을 자르면 팽창하는 힘을 없애주는 거 있죠. 그러면 이거 잘 풀려요. 그러면 머신이 고장이고 이상하고 형편없는 거냐? 그게 아니죠. 비정상적인 힘이 너무 가, 가해진다는 뜻이죠. 그러면 제가 이제 그 구입해서 요런 상황이 발생한 회원님들한테는 앞으로 그런 일이 생기면 메인을 자르든지 안 그러면 크로스를 더 강하게 넣어야 된다고. 텐션을 일, 이 파운드 또는 자기가 이 파운드 해도 이게 풀려요. 풀리는데 그분은 이 파운드 낮춘 데다가 마무리 매듭, 시작 매듭에서 로스가 더 있었겠죠. 그게 아니면 크로스 같은 경우에 당기면 줄이 많이 휘어요. 그러니까 작업하면서 요거를 정렬해 줘야 되는데 그런 정렬이 안 해주면 텐션이 더 로스가 발생하는 거죠. 줄이 이렇게 팽팽한 거랑 휘어진 상태로 저항을 받아가 있는 상태랑 그 텐션은 다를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이 지금 하는 텐션이 크로스가 제대로 들어가지가 않는다. 그러니까 당연한 거잖아요.
내가 텐션을 제대로 못 걸면 더 당겨라. 너는 이 파운드를 낮춰서 당기는 거지만 실제적으로 삼, 사 파운드 낮는 결과가 되니까 너의 작업을 정확하게 보정할 자신이 없으면 텐션을 더 높여라. 그리고 그게 아니면 너의 작업을 다 피드백 해봐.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조언을 드리는 거죠. 또 어떤 분들은 아무 생각 없이 메인만 걸어놓고 안 풀린다고 전화 오는 분들도 많아요. 당연히 이 힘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테니스 라켓이 뭐 엄청난 그런 금속성 그런 강성을 가진 게 아니거든요. 물론 테니스 라켓의 그런 강성이 어느 정도는 배드민턴 라켓하고 비교가 안 되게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에는 당장 안 보일 수 있지만 라켓은 엄청난 그런 압력을, 비정상적인 압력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빨리 작업을 쉼없이 해줘야 되는 게 맞고, 그런 압력을 얘한테 스트레스를 덜 주기 위해서 육 포인트 머신을 하는 게 맞고, 잘 잡아줘야 돼요. 더 강하게. 그런 논리로 생각하셔가지고 사이드 서포트가 잘 안 풀린다 그러면 라켓의 변형을 내가 스트링 작업을 하면서 잘 못 맞춰줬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